네.
예.
아니, 가, 내가 잘못한 게 없고, 지금 현재 보면은,
아니 지금 현재 난장판 된 게 뭐가 있었냐 이게 지금 내가 앉아서 사회 보면서.
아, 내가, 아니, 우리 저, 목사님 하신 얘기가 아니고, 어, 그러니까 목회자의 자질 개선 방법이라고 그러지 않았어요?
예?
또 개신교의 미래를 얘기하시면은 딱 그것만 얘기를 해줘야 돼. 그래야지 듣는 사람이 부담을 안 갖는다고. 그런데 지금 들어보니까 여기서 안절부절하고 앉을 정도로 됐어요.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, 에, 지금 너무 복잡하잖아. 목회한 사람들 치고 말 못하는 사람 없어요. 다 잘해. 그러니까 여기 와서는 그 옥석만 가리자고 말이야. 옥석. 그거 알맹이만 딱 뽑아갖고 딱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에, 길이 있어야지 좀 낫다는 얘기야. 매일 그거 모이는 걸 가지고 하루도 빠지지 않고 여기 계속 모여요. 그런데 여기 와서 보면은 본질은 다 없어져 버리고 딴소리만 하고 있어. 그, 그래서 나는 그거지. 어떻든 간에 여기를 발전시키려면 여러분 여기 와서 말씀하시는 사람들이 예, 스스로가 몸을 닦고 받고 와야 된다는 얘기야. 내가 볼 때는. 그래서 오늘 예, 여러분들 수고를 많이 하셨는데 예, 좀 더 신중하게 일을 처리했으면 좋겠다. 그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제 네 시가 됐습니다.